나가요.
아, 천주교 나가시는구나.
예.
그러면 성령은 또 어디 계실까? 성령. 제일 중요한데.
성령이요?
네.
성령은 제, 제, 제 마음에 있는데.
헉, 어머나, 제대로 좀 믿으시네요. 우리 어르신은. 어?
<laughs> 예.
어, 그렇구나. 제가 기도 한번 해드릴게요. 기도 한번 해드릴게요.
예, 네. 예.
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예수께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죄 문제 해결자 되십니다. 아버지 하나님이시여, 우리 어르신 마음속에 심령 속에 거룩한 영으로 충만히 임재하시고 많은 영혼들을 복음으로 살리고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많은 사람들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영접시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저의 기도 따라하셔요.
예.
예수님, 제 영혼 속에 거룩한 영으로 충만하게 임재해 주옵소서.
예수님, 제 영혼 속에 거룩한 영으로 충만하게 임재해 주시옵소서. 예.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예.
아멘. 할렐루야.